안녕하세요.
다 당첨되셨어? 당첨? 당첨, 당첨 다 되셨어? 아, 너무 피곤해요.
나도 피곤해.
목이, 목이 아, 좋지 않아. 어? 좀 잤어요? 어제 한 두 시, 두 시쯤 잤어요?
코 골고 잤어요.
늦게, 늦게 잤죠?
코 골고.
저,
네? 뭐 안 힘들면 거짓말이냐.
맞아. 얼굴이 점점 없어지세요.
애들 다 싫어. 이따 저녁에 또 회식 있어가지고.
아, 음, 우리도 같이 가면 안 돼요?
산물단 회식 있어가지고. 어?
<laughs>
가고 싶은데 이렇게 회식하면 되지. 제주.
제주도 몇 시? 내일 몇 시에요?
내일 저 일찍 리허설 해야 돼가지고.
음. 저 제주도는 못 가는데.
첫 비행기는 아니겠죠?
그렇게 일찍 아니에요. 오늘 방청 누가 오세요? 방청?
아, 지금 안 오고 지금
아무도 없어?
네.
몇 명 있나 봐. 몇 명 있는데
방청 한 분?
두 명이
혼자만? 거의 떨어지셨지?
네.
안 돼. 온 가족이 다 했는데도 안 됐어요.
떨어지.
밥은 밥은 먹었어?
아니, 아직 안 먹었어요.
아직 먹으러 가.
나 먹고 왔는데.
아,
커피 사러 가려고.
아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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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나, 큰일 나. 김영란법.
참네.
오만 원으로 올라갔는데.
어?
오만 원, 오만 원 미만.
아, 오만 원 올랐어.
네, 오만 원 미만.
몰랐어?
예, 모르셨어요?
어. 다 어플이에요? 어플?
어플 아니면 잘 나와요.
어플이 잘, 어플 아니라도 잘 나와요.
잘 나와요.
걱정 안 하셔도 돼요.
걱정 마셔.
이게 카, 카메라를 약간 이렇게, 이렇게 들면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.
아,
요만하게 나온단 말이에요.
맞아.
갈게요. 커피, 커피 좀 사올게요.
밥을 먹어야 되는데.
안녕하세요.
나 태주.
아, 태주! 태주, 태주. 아니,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?
네.
손이 왜 차가워요?
왜 밥을 안 먹었어요? 같이 먹어. 하필 먹고 왔네. 저녁? 왜 늦게 끝났어?
기다릴 거예요. 기다릴 거예요.
막상 안 기다리면 서운하지. 아니, 막상 안 기다리면 서운해.
그러니까요. 음. 기다릴게요.
덥, 덥진 않아요? 안 더워?
더워요.
여기 안에는
여기
시원 안에는 안에
괜찮아.
안에 시원해?
시원.
네. 밖에는 더워요.
어제보다 좋아요. 너무 더워요.
커피 가
사, 사 일 연속, 삼 일 연속?
네.
금, 토, 일, 월. 월?
사 일 사 일.
사 일 연속?
내일 또 오면 오 일.
몇 시에 오셨어요?
여기 열한 시.
열한 시?
네.
열두 시.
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?
혹시나 해서.
아이고. 오늘 아니, 근데 출근 안 했어요?
오늘까지 휴가 냈어요.
휴가?
네, 오늘까지.
아, 출근 갔다 왔다고?
저 짐 싸왔어요.
아니, 저 때문에 월차 다 쓰면 어떡해? 월차를 다 쓰면 어떡해?
어, 퇴사한 사람 퇴사해서 퇴사.
퇴사하면 돼요. 퇴사하면 돼요.
보상을 준다면서요.
퇴사하면 애니타운, 애니타운 가려고.
제가, 아니, 열심히 벌어가지고, 실, 저희 실버타운 하나 만들어서.
그러니까 실버타운 좋아요.
실버타운 말고.
다 여기 지금 저장됐어요.
아, 그래.
곧 갈 나이야.
커피 좀 사올게요.
네.
좀 쉬고 있어요.
네.
그쵸.
음. 할게요.
이따 봐요.
네.
내려올 수 있으면 또 내려올게요.
네.
가세요.
어?
안성훈 늦게 끝났어.